그래서 지금 신뢰도 분석 이 파트 좀 진행할 건데요. 신뢰도 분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신뢰도 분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측정하고자 하는 개념을 일관성 있게 측정을 했어? 이제 그것을 파악할 때 측정하고자 하는 개념을 일관성 있게 측정했는지 아니면 안 했는지 그것들을 좀 파악을 할 때 진행을 하는 것이죠. 보통은 이제 신뢰도 분석 같은 경우는 이제 크론바 알파 같은 것들을 계산할 때 하거든요. 크론바 알파를 계산한다? 그건 신뢰도 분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좀 아주 또 대표적인 예시를 하나 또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신뢰도 분석을 우리가 막 요렇게 배워보신 적 있습니까? 이 보시면 이렇게 뭐 아마 학교에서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은 뭐 무슨 타당도는 떨어지지만 신뢰도가 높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과녁해가지고 이렇게 설명 왜 설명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이게 왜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비교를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쉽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뭐랄까요? 예를 들어 이런 문항이 있다고 칠까요? 이런 문항, 뭐 이런 세 개의 문항이 있다고 치겠습니다. 이 세 개의 문항이 있는데 이게 뭐 어떤 점수가 높은 높을수록 뭐 스트레스가 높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걸로 해볼게요. 점수가 높은 높을수록 매우, 매우 그런 편이고 어쨌든 뭐 역코딩이라는 거 없습니다. 그냥 점수가 높을수록 뭐 스트레스도 높다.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만약 신뢰도에서 말하는 여기 어디 갔을까요? 일관성 있게 측정했는지를 파악한다고 했다는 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직접적으로 보겠습니다. 이게 1번 케이스, 1번 케이스가 이렇게 응답했어요. 1번, 5번, 5번, 2번 이렇게 응답했어요. 2번 케이스가 응답했습니다. 2번 케이스가 4번, 5번, 1번. 3번 케이스가 응답했어요. 5번, 4번, 1번. 어떻습니까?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냐면 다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많이 스트레스가 높은 거라고 할 수 있는 건데 3번 문항 같은 경우에 또 뭔가 예를 1번, 2번은 4번, 5번 응답했으면 당연히 이것도 3번, 5번, 3번도 4번, 5번 응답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자꾸 이상하게 1번, 2번 응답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뭐지? 바로 이거. 바로 이 문항을 찾아내겠다 이야기입니다. 뭔가 일관성 있게 응답하지 못하고 지금 이런 문항, 일관성 있게 응답하지 못한 문항을 찾아서 이것이 통계적으로 너무 일관성이 없어 보인다면 찾아서 버려버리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신뢰도 분석이에요. 신뢰도 분석이라는 것은 이렇게 일관성을 있게 응답을 하지 않은 문항, 그것을 찾아서 없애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리커트 척도일 때만 가능합니다. 그렇죠? 이런 리커트 척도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 신뢰도 분석은요, 리커트 척도의 일관성을 측정할 때 확인합니다. 일관성 있게 측정했는지를 확인할 때 리커트 척도일 때만 이것을 봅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것에 대한 값을 이제 크론바 알파 값이 나와요. 뭐 이제 크론바 알파 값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보통은 뒤에 나오나요? 보통 이제 0.6, 0.6 이상이어야 신뢰도가 있다고 판단하거든요. 근데 또 어디서는 뭐 0.7 이상이 된다, 어디서는 0.6 이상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그 각자의 전공마다 조금 차이는 있어요. 근데 보통 한 0.6 이상이면 그냥 신뢰도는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